자, 우리 본준이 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팔십칠 레벨에 육만 육천 투력이시고요. 팔짜리 열사에다가 육짜리 진들이 두고 니다 이 세트 황불장에다가 광희각방 칼날 망토 오짜리 발목에다가 비도기고리 스카디 나겔링 천둥 캐시작스는 칠칠칠 육팔팔칠 끼고 있으시고요. 아바타는 전설 십삼 장판에다가 일 트 가능. 탈 것은 십 장판이시고요. 무기 영상은 전무 세 개. 팩 같은 경우는 영웅 일단 세 개 다 끼고 있으시고, 자, 결속은 육, 칠 결. 이거는 지금 육백 개로 다이아 써가면서 두 번째 노리면 되는 거예요. 지금 사 결이긴 한데 어떤 거 노리실 거예요? 항상 여기다 갖고 가긴 해야 되거든. 이게 칠 결이라서. 두 번째에다가, 두 번째에다가 뭐 공이든 쌍칸이든 먼저 뜨는 걸로? 먼저 뜨는 걸로 갖고 가실 거예요. 아, 오케이, 확인. 공속 반모, 엠피, 공격력, 명중, 명중, 공방. 깐 다음에 합성까지 가면 되는 거야? 이거 캐시악스는 뭐 갈 거예요? 아, 완장 팔 강 도전이야? 음, 음, 오케이, 확인. 자, 우리 본인이 금서모드 on하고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. 들어가 보자. 야하, 나이소 하나 가져갔고요. 오, 장판 좋아. 오히려 좋아. 자, 재물 들어갔고요. 할 것은 세 개가 나와야 되는데, 자, 일단 하나. 한까빙. 에이, 천상 요거는 장판 하나 깔았고 리셋 두 번 더 하셔가지고 도전하시면 될 것 같고요. 아, 요즘에 영웅 너무 안 나와. 이러면 천상 아바타밖에 안 되겠다. 아바타밖에. 펫은 일 트만 가능하죠? 자, 한 번 더. 오, 나이소! 자, 영웅패 개, 아이, 추, 충복. 이건 한번 돌리자, 본주님. 이건 돌려가지고 높은 팀 한번 노려보자. 야, 세 개인데 중복 나버리네.
자, 장판 좋구요. 장판 딱 깔면은 음, 사십일 장판. 이건 먼저 돌려볼게요. 그러면 아, 제발 높은 티어 나라. 제발 높은 티어. 일 티어. 야, 이거 핫tier 아니야? 스튜? 젤로 꼴tier? 야, 씨, 나와도 이게 나오냐. 이 많은 것 중에. 자, 아바타 한번 도전합시다. 자, 여러분들 전설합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. 지금 십삼 장판이고 하나만 딱 나와준다면은 명중 치댐 올라가거든요. 자, 전설합 부탁드리겠습니다. 자, 구탄판도 들어가고요. 아, 제발 한 마리만 주라. 어차피 이것밖에 도전 안 되긴 하지만은 나왔으면 좋겠네요. 가자! 자, 눌러볼게요. 삼, 이, 일, 제발. 제발! 번쩍! 까빙. 아습, 아습. 이거 나머지 다 그냥 확정합니까, 본주님? 어차피 장판 깔면은 부효가 올라가고 중복 하나 챙기고. 자, 이 파란 장 도전인데, 아, 이게 쉽지가 않기는 해. 파란 장 숫자가 개, 예, 이렇게 안 돼가지고. 자, 어차피 델롬델 완장 한번 노려봅시다. 이러면 총 열 개인가요? 열 개, 열두 개, 육 강 한 세 개? 한 세 개 정도 노려볼게요. 오, 야, 육 강 대박 났다. 자, 이러면 몰라. 야, 둘, 넷, 여섯, 일곱 개나 떴어. 다섯 개 터지고. 야, 이게 되네. 육 강이 겁나 떴습니다. 잠깐만, 이러면은 업적이 칠 강 나오지 않나? 완전, 어, 이거 나오네. 이거 칠 강 갔다 가야겠다. 이거 같이 포함시켜가지고. 자, 여기서 칠 강이 좀 떠줘야 됩니다. 아, 육 강은 잘 떴는데 한 두 개 어떻게 안 되겠니? 칠 강 두 개? 삼, 이, 일, 제발 두 개만.
한 개. 이러면은 이걸까지 해가지고 총 두 개로 도전이네요. 두 개로 팔 강 도전이고 업적은 여섯 번 채우는 거고. 제발 한 개만 가보자. 쓰리, 투, 원. 제발 제발 팔 강. 아, 진짜 팔 강 힘들다. 자, 이제 이거 결속 다이아 써가지고 이거 두 번째 거를 먼저 뜨는 거 한번 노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육백삼십 개 있는데, 아, 지금 사결이거든? 사결인데 여기서 지금 육 개를 노리시는 거잖아요? 아, 육백삼십 개 좀 애매하긴 한데 알겠습니다. 그러면은 한번 가볼게요. 먼저 뜨는 걸로. 그래, 흐름 딱 한 번만 오면 돼. 그 흐름이 좀 빨리 와주기를. 가보자. 자, 먼저 뜨는 걸로. 그래도 제가 최근에 뭐 육 결, 팔 결 이렇게 좀 띄워드렸습니다. 철벽 팔 결도 띄워드렸고 공격력 육 결 뭐 이렇게 띄워드렸었죠. 진짜 오지게 안 뜨다가 딱 한 번 흐름이 오면은 이게 뚫리거든. 일단 사결에 조금 붙어야 조금 이게 노려볼 수가 있는데 사결도 안 뜨려면은 오지게 안 뜨죠. 자, 좀 빠르다. 자, 하나만 더. 자, 가보자. 가보자. 부릉부릉! 우리 보주님 육 개월 가자! 하나만! 제발! 금딱으로. 아우! 아우! 아, 쌍칼 붙었어, 씨. 아, 머리야. 아. 이거 뒤에서 두 번 노려보자. 그냥 이거 혹시 쌍칼 붙을지 모르니까 뒤에서 두 번 노려보는 걸로. 에이, 까빙. 자! 미쳤다! 팔 결! 두, 뒤치기 두 방! 우리 본조님 축하드립니다. 그래, 뜰라면 이렇게 뜬다니까, 팔 결. 야, 축하 축하 본조님. 자, 잠그십시다. 예.
자, 해가지고 우리 본인이 깔끔하게 예, 육 개월이 아니고 팔 개월 띄워드렸고요. 자, 우리 본인님 다시 한번 축하드리고, 잠깐만요. 다시 한번 축하드리고 행진하시길 바라겠습니다. 나가볼게요.